바둑스타트 10강 시작합니다. 오늘은 패를 둘러싼 끝내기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둑판에는 흑의 진영과 백의 진영이 완벽한 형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을 보시면 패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끝내기로 백은 이 흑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 이렇게 백이 먼저 흑돌을 따냈을 때 흑은 이 자리를 바로 둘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흑은 다른 곳을 한 수 둔 다음에 이 자리를 따낼 수가 있는데 지금은 다른 곳을 한 수 둘 만한 자리가 없습니다. 흑은 여기서는 이렇게 비어있는 공배 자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백은 이 패를 이어서 패를 해소하게 됩니다. 처음 형태로 돌아가서 이 장면에서 흑이 먼저 착수한다면 흑은 둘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두 자리가 있습니다. 이 두 곳 중에 중앙 패의 곳을 흑은 먼저 잇는 게 중요합니다. 흑이 먼저 둔다면 백은 이 남은 공배 자리를 마지막으로 착수하면서 이 바둑은 모두 끝나게 됩니다. 가장 마무리 단계에서 이 패의 자리를 끝내게 하는 방법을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은 연습 문제를 풀어볼 텐데 이 연습 문제를 풀기 전에 구강 가일수에 대해서 먼저 꼭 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연습 문제는 가일수와 패를 통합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둑판에서는 이 A의 형태와 B의 형태에 끝내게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마지막으로 C의 곳에 공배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둑은 흑이 둘 차례입니다. 어떤 순서로 끝내게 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흑은 이 A의 곳을 끝내게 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흑이 이렇게 끝내게 하는 것은 백도 같이 이곳을 막아서 흑도 집을 만들었지만 백도 집이 있기 때문에 좋은 끝내기를 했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서 흑이 욕심을 내서 멀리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백에게 차단을 당하게 되면 이 흑돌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흑은 이 장면에서 이렇게 젖히는 끝내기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두는 수를 바둑에서는 젖힌다고 합니다. 그러면 백은 이곳을 막게 되고 흑은 단수에 몰렸기 때문에 이곳을 이렇게 이어서 한 점을 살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백의 형태를 잘 보시면 가일수를 해야 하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서 만약에 백이 다른 곳을 두게 되면 흑에게 이 자리를 끊겨서 이 돌의 활로는 하나밖에 남지 않습니다. 활로를 늘리려고 해도 계속 공격하면 백돌이 잡힙니다. 따라서 백은 이 약점을 이렇게 가일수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패가 남았습니다. 흑이 다른 곳을 두면 백도 이 자리를 이어서 백 한 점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이 패의 자리를 따내게 됩니다. 백이 더 이상 둘 곳이 없습니다. 이곳을 두어도 흑이 패를 이었을 때 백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백은 공배를 두게 되고 흑은 이 자리를 패를 이으면서 이 바둑이 모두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만약에 흑이 A의 곳을 먼저 끝내게 하지 않고 B의 곳 패부터 때려내게 된다면 이 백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면 백이 이곳을 먼저 끝내게 합니다. 이렇게 백에게 이곳을 뺏겼기 때문에 흑이 뒤늦게 패를 이어서 한 점 잡은 곳을 집으로 만든다고 하더라도 백이 공배를 메우면 결과적으로 이곳과 이곳의 집의 변동이 있습니다. 따라서 흑의 최선의 끝내기는 이 A의 곳을 먼저 해서 백에게 가일수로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B의 곳을 때려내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연습문제 풀이를 해봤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축과 연단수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